색소폰을 잘 부는 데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3요소, 소리가 이쁜 소리. 일단 음 하나를 내더라도 소리가 이뻐야 돼요, 무조건. 그리고 그 소리를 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 운용한 다음에 악보를 볼 줄 아는 눈이 필요하다. 그런데 시간은 뻔하고, 그러면 톤 연습 드립다 해서 소리 이쁘게 만들고, 그 다음에 tonguing 연습해서 소리를 다듬고, 그 다음에 악보 보는 공부를 또 해야 되나요? 그게 아니죠. 처음부터 세 가지를 한 번에 하셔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연주를 했는데 무대에서 같은 날 색소폰을 사서 같이 연습해서 한 장소에서 한 학원에서 같은 선생님이 있어서 쭉 배워왔어요. 그 두 분이 무대 위에서 연주를 했는데 그 연주를 듣는 사람들이 평가하기를, 저 사람은 일단 시끄러, 일단 그 부는 소리가 듣기가 좋지가 않아요. 그런데 손가락이 굉장히 빨라. 그래서 막 꺾기도 하고 뭐 비브라토도 막 쓰고 그래요. 쉽게 말해서 테크닉이 높아. 이 사람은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고 노래도 제대로 못해가지고 한 곡을 온전하게 끝까지 가지도 못하고 나와가지고 멘트를 하면서 인사를 하면서 저는 아직 제대로 다 못 배워서 뭐 이런 곡 1절까지밖에 못합니다. 1절만 딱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그래서 불었는데 비브라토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들어줄만 한 거죠. 그러면 그 결과는 그 앉아서 그 음악을 듣고 박수를 치고 나가면서 그 사람들이 뱉는 말은 A보다는 그래도 B가 좀 듣기는 괜찮았어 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손가락을 막 돌려서 꺾기도 하고 이 사람은 그렇게 안 했지만 연습할 때 뒤에 가서 보면 확실히 A라는 사람이 연습량이 많죠. 그 많은 걸 해야 되니까. 이 사람은 쉬엄쉬엄 하면서도 롱 톤 뭐 좀 내추럴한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과격한 플레이에 대한 연습이 보여지지 않는 거지. 그래서 좀 덜한다, 연습을 좀 덜하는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이쪽에서는 틱딱 꺾어대고 뭘 하니까 요란하지. 결과적으로는 이쪽이 훨씬 빨라요. 오늘 그 제가 드린 그 교재를 보시면 지금까지 얼추 한 10분, 15분 동안 그 장황하게 늘어뜨렸던 그 이야기들이 첫 장에 나와 있죠. 색소폰 연주에 있어서 고운 소리, 또 예쁜 tonguing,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해야 될 가장 우선시돼야 되는 연습의 항목이에요.
이게 관중들이 만족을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부는 연주가 본인 만족을 위한 연주냐 들려주기 위한 연주냐의 차이에 따라서 물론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 음악이라는 것은 연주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모두 만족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거고, 그죠? 그런데 아무리 내가 노력을 하고 고생을 해서 연습을 해서 그걸 연주를 했다 하더라도 듣는 사람이 인정을 해주지 않으면 인정이 안 되는 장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걸 인정받기 위해선 관중들의 심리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제가 뱉는 멘트는 천기누설이에요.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누설인데, 연주를 하기 이전에 우리 박태박 사장님도 그걸 너무 잘 아시기에 이렇게 초호화판 <laughs> 이게 시스템이 장난이 아니네. 이 이유가 있어요. 돈 많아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좋은 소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방 안에서 죽기 살기로 연습한 그 연습의 결과물이 아주 보잘것없는 마이크나 이 기계 안에서 이 레벨 하나 한 수치 더 올리고 더 덜 내리고 별거 아닌 저 페이더를 조금만 더 올렸거나 조금만 더 내린 걸로 완전히 망가질 수도 있고 더 건져낼 수도 있다는 거죠. 연주는 잘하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걸 잘 생각해 보세요. 스피커가 엄청 커요. 이 공간은 이만한 스피커가 때려대기에는 굉장히 오버된 스피커죠. 그런데 보통 여러분들이 이런 마이크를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그죠? 실제 프로 연주자들이 이 마이크를 선호하지 않아요. 거리 조절이 안 돼서. 연주는 크게 불 때도 있고 작게 불 때도 있어야 되는데, 크게 부는 방법은 크게 불거나 마이크를 가까이 대거나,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또 작게 부는 방법은 작게 불거나 마이크에서 멀리 떨어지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 합하면 총 네 가지 방법인 거예요. 그죠? 크게 불고 작게 부는 네 가지 방법. <clears throat> 옛날 가수들이 노래할 때 보면 뭐 김추자 씨나 이렇게 마이크 아 지를 때 마이크 쭉 내렸다 올리기도 하고 그러지요. 그분이 목소리를 작게 내는 걸 몰라서 내리는 게 아니라 목소리를 점점 점점 작게 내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있고, 목소리는 그냥 큰 대로 쫙 뽑는데 마이크를 내려서 소리를 줄이는 방법은 표현되어지는 결과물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이건 제가 지금 <clears throat> 같은 마이크 볼륨에 소리를 줄인 거예요. 그죠? 얘는 고정이 돼 있으니까. 그런데 마이크가 이것도 달라요. 음은 확 질러야 되겠는데 그렇게 질르면 이 스피커가 여러분들한테 있는 대로 공격을 할 거니까 잘 분다는 걸 느끼기 전에 앞에 앉은 사람들은 시끄럽죠. 더 쉬운 예로는 1억짜리 오디오를 사서 집에다 설치를 한다 할지라도 볼륨을 크게 틀면 시끄럽죠. 그죠? 내가 듣기 좋은 볼륨 안에서 연주가 돼야 그걸 감상할 수 있는데 그게 오버돼서 올라가 버리면 기껏 고생해서 만든 그 연주곡이 망가진다라는 거죠. 듣는 사람이 귀가 찢어지니까.